사도행전 18장 18절에서 23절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바울은 더 여러 날 머물다가 형제들과 작별하고 배 타고 수리아로 떠나갈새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도 함께 하더라. 바울이 일찍이 소원이 있었으므로 겐그레아에서 머리를 깎았더라. 에베소에 와서 그들을 거기 머물게 하고 자기는 회당에 들어가서 유대인들과 변론하니 여러 사람이 더 오래 있기를 청하되 허락하지 아니하고 작별하여 이르되 만일 하나님의 뜻이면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하고 배를 타고 에베소를 떠나 가이사랴에 상륙하여 올라가 교회의 안부를 물은 후에 안디옥으로 내려가서 얼마 있다가 떠나 갈라디아와 브루기아 땅을 차례로 다니며 모든 제자를 굳건하게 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어제나 오늘이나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은혜의 날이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오늘이 변함없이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믿음으로 행하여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어가는 복된 날, 은혜의 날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와 함께 하십니다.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갈리오가 아가야의 지역의 총독이 되었을 때 고린도에 있던 유대인들은요, 일제히 일어나서 바울을 법정으로 끌고 가 고발을 합니다. 유대인들이요, 왜 이렇게 했을까요? 총독이 새로 부임해 오면은 뭐에 신경 쓸까요? 네? 총독이 새로 오게 되어지면, 새로 부임해 오게 되어지면은 그 지역 정세를 잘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어찌 될까요? 이 유대인들이 일어나서 막 갑자기 막 모두 일어나서 막 이런 민원 저런 민원 이러 해달라 하면 어찌 될까요? 그 상황을 잘 모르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그것이 어떻게 보면 잘 파악하지 못한 채 그것을 들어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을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지금 유대인들도 이제 총독이 갈리오가 아가야 지역의 총독이 되었을 때 일제히 일어났다 했습니다. 그것이 전부인 거냐? 그렇게 일어나서 이제 백성들의 민심을 의식하여 이제 자신들의 요구를 들어줄 것으로 생각을 하고 이제 일제 일어나 바울을 끌고 이제 법정으로 들어갔습니다. 고발을 했습니다. 유대인들은요, 바울이 율법을 어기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라고 사람들을 권한다라는 제목으로 고소를 했는데요. 이렇게 고소를 할 때 어찌 될까요? 바울은 피고가 되어서 자신을 변론해야 했습니다. 바울이 유대인들이 고발을 하고 바울이 이제 변론하려고 하는데 이 총독 갈리오가 손을 들어서 바울이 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갈리오가 하는 말이요. 바울을 고발한 유대인들에게 야, 바울이 무슨 부정한 일이나 흉악한 범죄 행위를 저지를 증거가 있다면 당연히 너희들 말대로 재판을 하겠지만, 하지만 그 문제가 어떤 일, 언어적인 표현이나 명칭 혹은 너희들이 율법에 연관된 것이라면 이거는 재판할 필요 없다. 너희들끼리 처리하라. 왜? 그것은 로마법이 아니라 저희들 유대인들의 그 율법에 관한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갈리오는 이 바울에 대한 이 고발 사건, 유대인들이 제기했던 그 고발 사건을 기각을 해버립니다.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갈리오의 이 판결이요, 이제 앞으로 있을 이 바울이 로마 지역에, 로마 지역이나 식민지에서 이 결정에 의해서 재판을 받지 않아도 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예전 같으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빌립보에서 누가요? 누가 바울을 고발했죠? 빌립보? 그래서 어떤 일이 있었죠? 빌립보 감옥에 갇혔잖아요. 왜 갇혔어요?
귀신 들린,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을 고쳐 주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사람들은 어떻게 했어요? 그 귀신 들린 여종의 주인들이 자기의 소득이 사라진 것을 보고 무리를 일으켜서 어떻게 해요? 바울을 고발했잖아요. 그리고 어떻게 돼요? 바울이 재판도 받지 않고 매를 맞고 감옥에 갇혔잖아요. 이외에도 여러 가지 재판을 계속해서 또 바울이 또 재판을 받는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되어졌는데요. 이런 보상, 바울이 이러한 재판을 여러 가지 재판을 받지만 이제는 유대인들의 고발에 의해서 율법에 의한 것은 재판을 받지 않아도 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 어려움 강하지만은 그것을 참고 그 어려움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그 함께 하시는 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와 함께 하시고 도우셔서 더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십니다. 이제 유대인들의 이 소동이 있은 후에 바울이 이제 고린도를 이제 떠나게 됩니다. 몇 개월 만에요? 고린도에 몇 개월 있었다 했어요? 1년 6개월. 1년하고도 6개월. 왜 다른 지역에 보면은 참 오랜 기간 동안 이곳에 머물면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이제 그 고린도 형제들과 작별하고 이제는 자신을 파송한 안디옥으로 돌아가고자 합니다. 이제 그래서 이제 2차 전도 여행을 마치고 이제 안디옥으로 돌아가는 그 여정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바울은 이제 이 여행에서 이제 돌아오는 그 길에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도 함께 했는데요. 여기서 고린도에서 만났던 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를 이제 함께 데리고 가는데, 처음 18장 2절에서는 누가 여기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누가 남편이고 누가 부인일까요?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누가 남편이고 누가 아내일까요? 2절을 보면은 아굴라라는 본도에서 난 유대인을 한 사람을 만나니 글라우디오가 모든 유대인을 명하여 로마에서 떠나라 한 고로 그가 그 아내 브리스길라와 함께 이달리아로부터 새로 왔다 했습니다. 브리스길라가 누구예요? 남편입니까? 아니죠. 아내와. 그런데 왜 아내의 이름을 먼저 넣었을까요?
그 이유는 성경에는 기록이 없어요. 그러나 어떻게 보면은 브리스길라가 더 어떤 믿음으로 더 헌신적이지 아니하였을까? 그러니까 믿음이 더 많은 사람을 이렇게 표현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곳에서 고린도에서 만났던 아굴라와 브리스길라 부부도 이 여행에 함께 합니다. 이제 그러면서 오는 길에 겐그레아에서 바울이 머리를 깎았는데요. 그 이유가 무엇이냐? 일찍이 서원이 있었다 했는데요. 무슨 서원인지는 모르겠어요. 네, 성경에 기록이 안 돼 있기 때문에요. 그래서 그냥 안 돼 있는 거 억지로 생각하지 말고 그냥 깎았다 하고 넘어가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겐그레아에서 그 자신이 서원한 것, 그것을 위해서 머리를 깎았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고린도 항구에서 배를 타고 에베소에 도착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는 그곳에서 역시 어떻게 해요? 안식일을 맞이했던 것 같아요. 안식일을 맞이한 바울은 어떻게 했을까요? 여전히 바울은 어디를 갔을까요? 바울이 가면은 안식일이면 어디로 갔을까? 회당으로 갔어요. 회당에 가서요. 어찌 했어요? 그곳에 있는 유대인들과 변론을 했습니다. 말씀을 강론하고 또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 누구 예수는 그리스도라 하는 사실을 전했을 거예요. 왜? 이전부터 계속해서 바울이 했던 일입니다. 그런데 다른 지역의 유대인들과 달리 에베소에 있는 이 유대인들은 어떠했을까요? 바울이 전하는 그 복음, 예수는 그리스도라 하는 그 말씀을 여전히 다른 지역에서와 똑같이 전했을 텐데 어떠했을까요? 19절을 보면은 에베소에 와서 그들을 거기 머물게 하고 자기는 회당에 들어가서 유대인들과 변론하니 여러 사람이 더 오래 있기를 청하되 허락하지 아니했다 했어요. 다른 지역 같으면은 바울의 그 말씀을 들은 후에 많은 다툼이 있었습니다. 유대인들이 이를 부정하고 이를 반박하고 비방하고 나아가 핍박하는 모습이 있었는데 에베소에서는요 그렇지 않고 야, 좀 더 그 바울이 전하는 그 말씀을 더 듣고 싶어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울이 이제 그래서 그렇지만 어떻게 바울의 그 사정이 있어서 그들의 말, 그들과 작별하고 하는 말이 하나님께서 인도하신다면 내가 다시 돌아오겠다라고 하고 이제 에베소를 떠납니다. 에베소를 떠난 제자들은 이 바울은 이제 가이사랴에 상륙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어디로 갔느냐? 어디로 갔다 했죠? 22절을 보면 가이사랴에 상륙하여 올라가 그의 안부를 물었다고 했는데요. 여기서 문제 한번 오늘 계속 문자가 나오는데요. 어디로 올라갔다고요? 가이사랴에 상륙하여 올라가 그의 안부를 물은 후에 안디옥으로는 내려갔습니다. 어디로 올라갔을까요? 가이사랴에 상륙하여 올라가, 가이사랴가 높은 지역이 있었는가 봐요. 올라갔다고 이야기하는데요. 그러나 여기서 가이사랴에서 상륙한 후에 올라갔다라는 말은요, 예루살렘을 말합니다. 우리가 서울 하면 어떻게 할까요? 여기서 서울 어떻게 간다 해요? 올라갑니까? 내려갑니까? 네, 서울 올라가요? 내려가요? 서울 올라간다고 하죠. 근데 우리가 지방이 여기에 밑 지방이기 때문에 올라간다 하면은 저쪽 이쪽 지역에 있는 사람은 어떻게 말할까요? 서울 갈 때 내려간다고 하는 사람은 없어요. 어느 지역이든지 서울을 간다 할 때 서울 내려간다라는 사람 없어요. 저쪽 예를 들어서 통일이어가지고 저 평양에서 서울 간다 할 때도 서울 올라간다 하지 상경한다 하지 하경한다라는 말은 없어요. 그러니까 바울도 가이사랴에 상륙해서 가이사랴에서 배에서 내려서 예루살렘에 들렀다가 교회 형편을 물은 후에 안디옥으로 내려갑니다. 지도상으로 보면은 안디옥이 더 위쪽에 있습니다. 더 북쪽에 있습니다. 그럼에도 어떻게 해요? 바울은 그 예루살렘 교회를 방문하고 이렇게 이제 안디옥으로 그를 파송한 안디옥에 가서 2차 전도 여행의 그 결과를 보고한 후에 잠시 휴식을 취합니다. 자, 그러면서 어떻게 될까요? 안디옥에 가서 2차 전도 여행 때 있었던 일들, 그 안디옥에 처음 2차 전도 여행 때 목적지는 어디였을까요? 처음 가졌던 목적지는 처음 1차 전도 여행 때 방문했던 그 교회를 돌아보고 그 형제들을 더욱더 어떻게 굳건하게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2차 전도 여행을 계획했었는데 어디까지 갔어요? 생각하지도 않았던 마게도냐 지역, 유럽 쪽으로 가게 된 사실을 이제 바울이 보고를 했을 거예요. 저처럼은 2차 전도 여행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2차 전도 여행 때는 참 많은 박해를 받은 것 같아요. 그럼에도 바울은 어디에 가든지 복음 전하기를 힘썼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바울과 함께 하셨고 바울을 위기 가운데 지켜주시고 또 그런 가운데 많은 어려움이 있었지만은 그러나 어떻게 하나님은 바울과 함께 하셨고 그 어려움을 이겨내게 하셨습니다. 바울은 하나 그 어려움 속에서도 우리 같았으면 어떻게 했을까요? 어려움 당하고 핍박 당하고, 자, 아무런 이유 없이 돌에 맞아 죽기도 죽었었고 또 어떻게 해요? 또 매를 맞고 감옥에 갇히고 예수님을 믿고 전한다는 것 때문에 핍박을 받아서 계속해서 도망 다녀야 했던 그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그럼에도 바울은 이 복음 증거하는 일을 멈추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만큼 자신을 불러주신 그 하나님을 사랑하기 했기 때문이고 이것을 자신의 사명으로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명자는 환경을 보고 낙심하지 않습니다. 그 대신 무엇을 볼까요? 자신을 부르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를 기뻐합니다. 그럴 때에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요, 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 은혜를 누리지 못할까요? 도우시는 그 하나님을 왜 경험하지 못할까요? 무엇 때문일까요? 하나님을 믿는데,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데 왜 도우시는 하나님, 붙잡아 주시는 하나님, 지켜주시는 하나님, 성경에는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왜 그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지 못할까요? 네? 무엇 때문일까요? 어떻게 될까요? 장맛을 보려면 어떻게 될까요?
그냥 보고서 장맛 알 수 있습니까? 어떻게 장맛을 알아요? 어떻게 맛을 봐요? 그래서 손가락 찍어 놓고 넣어봐야 장맛을 알죠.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도 그랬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믿음으로 나아갈 때에 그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되는데, 믿고 순종함으로 나아갈 때에 그 하나님의 도우시는 은혜, 붙잡아 주시는 그 은혜를 누리거든요. 그런데 그것이 없는 거예요. 순종하지 않으니까 어떻게 해요? 도우시는 하나님, 붙잡아 주시는 하나님, 지켜주시는 하나님, 그 성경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그 하나님을 나는 맛보지 못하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합니다. 순종하는 자를 하나님 함께 하시고 도우시고 지켜주시고 붙잡아 주십니다. 오늘 하나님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와 함께 하십니다. 오늘도 우리 하나님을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 어떻게 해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믿음의 걸음, 한 걸음을 내디딜 때, 한 걸음 나아갈 때, 하나님은 그 한 걸음 내딛는 만큼 도와주시고 붙잡아 주시고 또 한 걸음 내딛는 만큼 그에 합당한 은혜를 더해 주십니다. 이 은혜를 오늘 하루도 이제 믿음으로 순종함으로 하나 이 풍성한 은혜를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